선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독수리의 날개짓과 올라가는 믿음의 능력을 베풀어 주옵시고 아버지께서 저들을 아버지 영광의 자리로 올려 세워 주시옵시고 거룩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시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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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장입니다. 음, 십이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시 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한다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신이다. 악인의 발을 악인이 자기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와 소원을 들으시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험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예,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예, 우리의 생각은 늘 언제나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내가 아, 이제 조금만 괴로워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와 같이 예, 이제 소리를 지르는 예, 그런 상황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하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면 간절히 주를 찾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이 시간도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시편 백삼십구 편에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네가 어디를 가 있든지 간에, 네, 하늘에 있든지 땅에 있든지 간에 바다 속에 있든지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신 이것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른 것은 나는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기다리라고 말을 하고 또 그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을 더 찾고 구하고 나아가기를 이제 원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이 여호와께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을 높이 드시길 바랍니다. 가난한 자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간절히 찾고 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왜 이들이 이와 같이 이제 이와 같은 기도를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십 장 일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숨으십니까? 숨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숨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왜 그러느냐라고 하면 교만한 자들이, 악인들이 그들을, 그 자신을 괴롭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 악인의 그 마음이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하나이다. 멸시하나이다. 멸시하고 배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이제 세 가지의 문제, 세 가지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당한다고 하는 것인데, 하나는 이 배반을 당하는 것, 배반을 당하는 것. 사람들로부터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쏟아졌는데 그가 나를 배반할 때, 그것이 가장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힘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자신들이 하고 싶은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할 때, 그럴 때 가장 힘이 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움직였는데 그것이 늘 언제나 이제 배, 이제 그, 그것이 무너져 내릴 때, 이제 언덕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배가 좌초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상황이 일어날 때 자기 자신이 가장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는 자존심의 문제인데, 자존심의 문제인데 자기 자신의 마음의 상태가 무너져 내릴 때, 이제 우리 자신들이 우울, 우울해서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때, 그럴 때가 이 세 가지 문제가 가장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일반적인 사람들만 그런 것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도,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와 같은 상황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이 철학자들 가운데서는 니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평상시가 하나님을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그 순간부터 그는 이제 병을 끌어안고 살았다는 것이죠. 병을 끌어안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이 잘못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고 자기는 비방하는 그 순간부터 이제 그 자신들이 낙심과 좌절해서 이제 그렇게 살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정신병에 걸리는 때가 있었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걸리냐라고 하면 어떤 동물이, 동물이 죽어가는 그것을 보면서 야, 사람이 저렇게도 죽는 거구나 생각해 보니까 자기 자신이 죽음에 대한 그런 허무함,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배반을 당하고 이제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 우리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니까 그님을, 그, 그 주님을 붙잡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사람에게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은 분명히 사실입니다. 내가 죽을 것만큼 상황이 일어난다고 하면, 죽음에 대한 것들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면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그럭저럭 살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내가 지금 언제 죽을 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예, 죽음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생각하니까 내가 죽는 것에 대해서, 대해서 두려워, 두려운 마음이 있으니까 내 삶에, 삶에 대하여 그럭저럭 살 수밖에 없는, 그냥 즐기거나 살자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즐기거나 살자라고 생각하니까 그 시간, 시간, 시간을 허랑하고 방탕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죽음의 문제, 죽음이, 죽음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내가 언제 죽을 줄 모르지만, 언제 죽을 줄 모르지만, 그러나 그 생애에 대하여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리고 그럴 뿐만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보람된 삶을 살고 살아가자라고 생각하니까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순간순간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그 선물을 잘 사용할 줄 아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아는 그런 생애의 삶이 일어나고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에게 죽음에 내가 이제 죽는 것들에 대하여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즐거운데 내가 왜 죽어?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 않기, 않기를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대로 살자, 내가 좀, 내가 좀 쾌락주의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하고 살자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발전하니까 순간순간의 시간이 나에게 헛된 시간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이와 같이 배반하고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놓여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살아계시니까 나에게 주어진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나에게 주신 것을 축복으로 여기고 순간순간을 맡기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기에 사 절, 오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에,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계획들을 멸시하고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 교만한 사람들은 에, 자기 자신들이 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나는 흔들리지 않고 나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를 멸시하냐라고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멸시하고 천대하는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고, 내가 이렇게 튼튼하고 내가 이렇게 돈이 많은데 나는 죽을 일은 만무하다. 죽을 일은 만무하니까 예, 그거 하면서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예, 죽음에 대해서 멸망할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의 교만한 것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은 멸망에 이르게 되어지고 그의 삶이, 그의 생활이 이제 헛된 곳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상황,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주여 나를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이런, 이렇게 멸시하고 천대하고 죽음이 없는 것처럼 영원히 자기 자신이 막 살 것처럼 살아가는 이 교만한 사람들을, 교만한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견딜 수가 없사오니 나를 이곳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십이 절 말씀부터 나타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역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이 간절함이 여기서 나타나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 말씀, 그래서 이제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악인들을 볼 수 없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것인데 십육 절, 십육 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영원무궁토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나이다. 예, 멸망하나이다. 이방 나라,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나이다. 영원무궁토록 주님은 왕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주님만이 나의 내 인생 곁에 내 삶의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토로하면서 그 자신이 내가 어떤 상황이 일어나도 주님은 계시니까, 어떤 괴로움이 일어나도 주님은 계시니까, 내가 지금 이 시간에 내 스스로가 영원히 살 거라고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그 기쁨과 즐거움 속에 살아가는 한순간순간을 기쁨과 즐거움을 주님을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삶을 살아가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들을 아무렇게나 살, 사용하지 않고 주의 뜻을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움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일을 하면서 또 삶을 살아가면서 오는 그 즐거움과 그 기쁨과 즐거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축복이고 능력이고 생명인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영원히 영원히 이 은혜와 은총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욕망을 채우는 그, 그런 기쁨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순간순간 즐거워하며 사는 그 기쁨은 영원한 것이라고 했사오니 날마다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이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영광으로 온전케 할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 속에 살기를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